요, 여기 올라가서 저리로 내려오면 돼.
여기로 올라갔다 일로 내려오면 돼.
어, 올라가, 올라가 봐.
갑시다, 갑시다. 백궁의 계단으로 갑시다. 백궁으로 올라갑니다. 백궁으로 갑니다. 응. 백궁으로 가는 길이죠.
네.
예, 올라갑시다. 백궁 가려면 이 길로 가야 돼. 딴 길이 없어. 백궁 갑시다. 이 계단으로, 백궁 계단으로, 우주의 하나뿐인 계단으로. 지금 잔디 깔고 있네. 전망 좋은 방, 이것도 우리가 인수했는가? 예? 전망 좋은 방, 이것도 인수한 거죠? 이거. 전망 좋은 방. 하늘궁에서 인수했습니다.
저, 저, 저것도요?
예?
저기, 저기.
그렇지. 다.
저기 우리
여기 이제 본관 생긴, 본관 생기는 거죠. 본관.
어디, 아, 이쪽에.
예, 일자로 쫙. 백 미터, 백 미터.
이게 공간 시스잖아.
텐트 쳐놔다, 텐트. 비가 오겠는데. 텐트를 쳐놨어요. 신발 신고 가도 되는 거가. 텐트를 쳐놨습니다.
이런 건물 모습 이런 건물이야.
이렇게 짓는
음. 멋지죠? 허, 여기. 사 층. 탑이 완전 왕광. 저기 위에 동그란 게 저기 다섯 개. 백궁, 오백궁이야, 오백궁. 다 위에 오백궁 원저가 있네.
런던, 런던 성지.
음?
런던, 저기, 런던.
내 거는 잘 찍히지도 않아.